첫 번째는 세무사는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길이 좀 다양하다는 거예요. 진로에 있어서 내가 세무사 사무실을 다닐 수도 있고 또는 세무사 사무실을 개업해가지고 내 사업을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무사 사무실을 개업하는 세무사님들의 비중이 높다 보니까 근무세무사로서의 TO는 의외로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내가 세무사 사무실을 다니다가 다른 업무를 배우고 싶어서 다른 사무실로 가고 싶다거나 세무사 사무실을 적응하기가 조금 어려워가지고 다른 사무실로 옮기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직이 자유롭게 가능한 편입니다. 그리고 그 세무사 고유의 업무인 세무사 사무실에서 근무세무사를 하거나 개업세무사를 하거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세금을 사실 필요로 하는 곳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중견기업이나 대기업 같은 일반 기업에 취직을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은행에서 자산관리나 상속증여 측면에서 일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그 분야로도 진출이 가능합니다. 세무사로서의 다양한 진로 중에서 이렇게 내가 성향에 맞는 업무를 선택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